네, 반갑습니다. 일월 이십팔일 금요일 장중시황입니다. 자, 오늘은 일단 시장이 반등을 좀 해주는 모습이긴 합니다. 그죠? 네, 일단 뭐 더 떨어지진 않는 모습이고 반등이 좀 진행되는데, 어, 온도 차이가 조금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그동안 좀 억울했다 싶은 종목군들은 좀 상승이 일어나는 반면에, 어, 그렇지 않았었던 종목도 있죠. 뭐 억울하지 않고 원래 떨어져야 되는 종목들, 뭐 그런 종목군들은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수급 동향에서도 외국인들이 매도를 계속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아직은 감당할 정도의 수준이다. 왜냐하면 외국인 매도 역시도 이제 뭐 주력적으로 나타나는 부분들이 좀 갈라져 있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생각되기도 하고요. 어, 나쁜 주식은 일단 더 내려가는 거, 뭐 당연한 얘기겠습니다만 떨어져야 되는 주식들, 일단 고평가된 주식들은 더 하락세로 진행이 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 어쨌든 떨어지는 주식에 우리가 주목할 이유가 없죠. 떨어지니까 더 사야 되겠다, 이런 거 접근하지 마시고요. 반등하는 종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반등하는 종목에 주목을 하시면서 그렇게 계좌를 키워가시는 게 유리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차트 보면서 설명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죠. 종합주가지수가 일단은 뭐 그래도 눈에 띄는 반등이 좀 나타났습니다. 영 점 구칠, 지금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장중에는 이제 이천오백구십일 포인트, 이천육백까지도 깨지는 모습이 좀 있었습니다. 뭐 더 이상 내려가지는 않겠다라는 어떤 의지의 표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되기도 하고요. 또 워낙 많이 내렸기 때문이 아니겠는가 생각되기도 합니다. 오늘 아침에 반대 매매가 좀 있었기 때문에 아침에 조금 쏟아지는 형태의 모습도 좀 있었다. 뭐 이런 정도 판단하실 수 있겠고요. 워낙에 많이 내렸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정도는 당연히 나타나줘야 되는 것 아니냐, 그런 부분에서 주가가 상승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바닥을 일단은 아침에 일찍 잡아내고 반등이 좀 세게 진행되는 모습입니다. 뭐 저점권 지지를 통한 모습이 아니라 그냥 계속적으로 땡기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 저점권에서 일어나는 어떤 주가 반등이 일어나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반등이 나가는 모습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누가 어, 이렇게 시장을 끌어올리고 있는지 그 부분이 이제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가를 떨어뜨린 거는 다 같이 떨어졌기 때문인데, 물론 주도한 세력이 따로 있겠지만, 네, 다 같이 떨어졌는데 올라갈 때는 올라가는 놈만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반등하고 있는 종목에 주목해야 된다는 얘기는 바로 거기서 나오는 이야기고요. 지금은 일단 이런 대형주라든지 주가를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군들의 움직임을 통해서 반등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그 내용들을 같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 넘어가서 보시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비슷한 포인트고요. 뭐 장중에 아침 시장만 하더라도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모습이어서 굉장히 좀 공포스럽다 이렇게 모습이 좀 있었는데 주가가 그래도 조금씩이라도 반등하고 있어서 다행이지 않나라고 판단이 좀 됩니다.
수급 보도록 할게요. 수급 동향에서는 일단 뭐 특별한 거 없습니다. 뭐 주가가 내릴 때도 수급이 크게 변화가 있었다거나 그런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뭐 올라갈 때도 뭐 그다지 큰 수급 변화가 일어나는 모습은 아닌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연기금의 매도가 일단 멈춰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금융투자가 매수를 열심히 해주고 있는 상태. 반면에 외국인들은 지금 사천오백억 가까이 순매도를 치고 있는데 이 외국인들이 사천오백억이나 순매도를 치고 있는 게 도대체 뭔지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뭘 이렇게 팔고 있는 거야? 그런데 시장은 왜 올라가는 거야? 어? 외국인이 팔면은 시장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되실 수도 있겠죠. 지금 매도가 압도적으로 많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들이 걱정거리가 될 수 있겠는데 도대체 뭘 팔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는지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참고를 한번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업종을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 외국인은 도대체 뭘 팔고 있는 걸까요? 거래소 쪽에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음, 지수 관련주, 전기전자 업종을 좀 많이 팔고 있네요. 그러면 삼성전자 쪽에 매도가 좀 많이 나오는 거 아닌가 싶긴 한데요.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대형주, 서비스업. 자, 이 정도 팔고 있으면은 개인들이 받아주는 모양이 아니라면 외국인들이 파는 걸로 인해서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가기 좀 어려울 텐데, 그러면 이 부분은 어떻게 될까요? 외국인들이 걸어놓은 부분에서 외국, 그 뭐 개인들이나 기관들이 위쪽으로 가면서 물량을 잡아먹고 들어가는 모습일까요? 이런 것들은 이제 대형주 움직임들 살펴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형주 시총 상위 종목군들 살펴볼게요. 다 살펴보시면 삼성전자가 지금 이 점 이 퍼센트 상승이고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오 점 칠 퍼센트 상승입니다. 뭐 이거는 더 내려갈 수 없어 라는 어떤 강력한 지지선의 그런 모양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뭐 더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더 좋겠지만은 요 정도만 하더라도 오늘은 어, 이 정도면 됐어, 이 정도의 어떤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분위기 좋은 편인 것 같고요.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겠습니다. 오후에 어떤 수급의 움직임이 일어나느냐에 따라서 방향은 좀 달라지겠습니다만 긍정적인 부분이 더 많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반면에 엘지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어제에 이어서 오늘 떨어지고 있습니다. 매도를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 뭐 아직까지도 수익권이기 때문에 매도를 하셔도 상관없을 거예요. 그죠? 네. 일단 물량이 터지고 그 다음에 분위기가 안 좋게 흘러갔다라면 매도를 가야 되는 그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거기서 나타나는 움직임일 거라 보시면 되겠는데, 어, 현재 상황을 딱 놓고 보신다라면 뭐 일단 지금 어제 매도를 안 하신 분들 또는 어제 매수가 들어가신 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상당히 좀 곤욕스러울 거라 생각합니다. 특히 뭐 국민연금도 어제 삼조 원 샀는데 지금 이게 어 이조 원 샀죠. 이조 원. 기관이 어제 삼조 원을 매수했는데 삼조 원을 매수했다. 평단가가 만약에 오십만 원에 맞춰졌다 하더라도 지금 거의 십 퍼센트 손실일 거란 말이에요. 거의 십 퍼센트면 이 삼조 원에 십 퍼센트면 삼천억 손실인데, 야, 이게 뭐 등치가 뭐 이게, 이게 뭐, 뭐라 그래요? 이게 간땡이가 부은 건지 뭔지 모르겠습니다만, 야, 여기서 용감하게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맞춘다. 물론 아직까지도 이제 이 공모 가격보다 위쪽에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한 건 아니겠습니다. 걔네들은 그래봤자 아직도 네, 수익이긴 하겠죠. 물론 대폭락을 막았다라는 어떤 부분에서 지들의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자, 이런 매매들 진짜 기관들은 네, 아, 참 한숨 나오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엘지화학 같은 경우는 그래도 주가가 반등을 좀 하는 모습이긴 한데, 에스디아이 지금 배터리 관련주들이 다 떨어지고 있는 상태예요. 뭐 코스닥으로 넘어가더라도 에코프로비엠부터 해서 주가 변동폭이 좀 커지고 있는 모습이라서 이런 부분들이 좀 있고요. 네이버 찔끔 올라오는 모습인데 뭐 그렇게까지 눈에 띄는 모습은 아니겠죠. 네, 대신에 이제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 얘네들이 지금 시장을 끌어올리는 주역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얘네들이 시장을 이끌고 있다. 시장의 반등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 어제나 뭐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주가를 떨어뜨린 놈들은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억울하게 끌려내려온 놈들이 반등하기 시작할 때 시장을 끌고 올라가게 될 것이다. 걔네가 주인공이다 라는 얘기 해드렸죠. 이런 부분들을 잘 한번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대체 어떤 종목이 주인공입니까? 네, 또 물어보시면 안 되겠죠. 뭔지 아시죠? 네, 그런 종목들, 시장을 끌고 올라갈 종목들, 걔네들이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뭐 주인공이 너 주인공 일 번 해, 이 번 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을 끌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시장이 상승할 때 걔네가 주동이 될 수 있는 종목, 그런 게 주도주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겁니다. 자, 코스닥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아니지, 이전에 저걸 한번 봐야 되겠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도 한번 볼게요. 카카오페이, 음, 얘네들은 네, 이런 장에서, 아, 역시 뭐 별로죠. 네, 크래프톤도 마찬가지고요. 그냥, 그냥 그렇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네들은 어차피 물량이 계속 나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어, 쉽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내용들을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 코스닥 쪽 한번 볼까요? 코스닥 쪽 보시면 에코프로비엠이요. 그 다음에 엘엔에프, 뭐 에코프로비엠이나 엘엔에프가 장중에 더 많이 떨어진 모습이 있었어요. 에코프로비엠도 오늘 장중에 보면은 마이너스 구 점 구칠 퍼센트까지 하락했었네요. 근데 지금 많이 좀 회복한 모습이고요. 천보가 오늘 조금 많이 하락하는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배터리 소재, 배터리 관련주도 전부 다 하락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 참고하시기 바라고, 자, 위메이드, 그 다음에 펄어비스 이런 애들 또 주가 하락이 나타나고 있는데 위메이드가 낙폭이 더 커요. 지금 십일만 삼천 원이요. 제가 이전에 이 고점이 이십사만 원이고 매도한 자리가 이십이만 원대인데 어, 십일만 삼천 원이면 제가 매도한 가격보다도 절반 이상, 네, 오십 퍼센트 정도 깎여서 내려온 상황이잖아요. 반토막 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런 종목들 위에서 샀으면은 얼마나 끔찍할 것인지, 네, 상상만 해도 그냥, 음, 몸조리가 처지네요. 그죠? 그런 모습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외에 나머지 종목들도 다 같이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옥석을 좀 가려야 되는 그런 흐름들은 좀 나타나겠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그래도 좋은 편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매매 동향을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외국인들 거 먼저 볼게요. 외국인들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천억 순매도입니다. 여전히 팔고 있습니다. 이거 누가 받고 있는 걸까요? 뭐 개인이 받든 기관이 받든, 또 기관이 또 받겠지 뭐. 그 다음에 삼성전자도 지금 구백억 정도, 거의 천억 가까이 순매도인데 매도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그죠? 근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업종 자체가 지금 어디로 들어가 있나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업황이 이게 화학으로 들어가 있겠죠 아마? 어디 봅시다.
어, 전기전자로 들어가 있네요. 그러니까 전기전자에서 매도가 많이 나는 걸로 잡히는구나. 그죠? 네. 이게 화학이 아니라 배터리 쪽인데도 정, 화학이 아니라 전기전자 잡혔어. 아, 그래서 삼성전자, 엘지에너지솔루션 합치면 지금 삼천억이니까 매도가 무지하게 잡힌 걸로 잡, 나오겠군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네이버, 현대차, 그 다음에 에스디아이. 에스디아이도 그럼 전기전자로 들어가 있을까? 얘는 화학이었던 것 같았는데요. 이거 한번 봅시다. 에스디아이는 어디로 들어가 있습니까? 아, 얘도 전기전자. 배터리 쪽은 전부 다 전기전자군요. 그래서 에스디아이, 삼성전자 이렇게 다 합쳐버리면은 삼천억이 넘는 순매도. 어, 매도 물량이 많을 수밖에 없네요. 그죠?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매수가 들어가서 조금 그 매도 폭을 줄여주는 그런 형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위메이드, 카카오 뭐 이런 것들은 다 매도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뭐 에코프로비엠 뭐 등등등 뭐 이런 거 전부 다 매도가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이런 것들 참고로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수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닉스, 이노텍 같은 경우가 지금 아, 더 들어와야 되는데요. 이거 아직 좀 더 기다려 보고요. 그래서 요런 정도. 근데 이 이하로 이제 뭐 물량이 많지 않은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당장은 영향은 없다라고 판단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 오늘 매수 많이 들어오네요. 육 퍼센트 상승 때, 와, 십이만 원대 다시 복귀하는 모습이 나타났네요. 자, 그 다음에 기관 쪽 한번 보죠. 네, 당연히 그럴 거라 생각했어요. 네, 연기금 쪽이 더 많이 샀겠죠, 아마. 이 새끼들은 뭐 어제 욕을 먹어도 네, 흥 그러고 있고 뭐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뭐 더 내려가니까 이제 약간 뜨끔한 감은 좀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매도를 아, 뭐 장 끝나봐야 알겠지만 어떻게 될지 보, 봅시다. 삼성전자는 이제 기관 쪽에서 매수를 좀 해주면서 같이 방어를 좀 해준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하이닉스 순매수. 그러니까 하이닉스가 오늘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엘지에너지솔루션 매수가 들어가고 있긴 한데, 어, 어제보다는 확실히 줄어든 모습이죠. 그래서 니들 뭐 하는 거야? 라는 느낌? 네, 그런 것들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위메이드, 엘엔에프 등등등을 오늘 매도를 치고 있고요. 네, 이런 형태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실 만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위드 코로나라든지 소비주라든지 뭐 기타 여러분들이 그냥 포트폴리오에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종목들, 야, 이거는 떨어질 종목이 아닌데 왜 떨어졌지? 라고 생각한 종목들이 오늘 다 같이 반등하고 있을 겁니다. 지금 시장은 일 퍼센트밖에 안 올라왔는데 제가 보기에는 계좌는 거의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정도 상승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대비 계속 많이 올라가주면 돼요. 물론 여기서 또 떨어져가지고 계좌가 또 빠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빠질 때보다 올라갈 때 상승폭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내려갈 때는 뭐 일 퍼센트 빠졌다. 똑같이 일 퍼센트 빠지고 일 퍼센트 올랐다면 일 퍼센트 빠질 때 마이너스 영 점 오에서 막았어요. 근데 일 퍼센트 올라갈 때 주가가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갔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수익률이 나-, 발생할 수밖에 없겠죠. 아직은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 많이 밀려있는 상태라서 뭐라고 대답하기는 좀 어렵죠. 계좌가 그래서 엄청나게 좋아집니까? 아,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왜냐면 이 떨어진 부분을 다 복구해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흐름을 이어가서 그대로 복구가 이어가게 된다면 지금 같은 추세가 연결됐을 때 여러분들 손실이 아무리 많이 나왔더라도 복구되는 건 금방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지수라는 부분들이 직전 고점대까지만 올라가더라도요. 지금, 지금은 이제 삼천 포인트까지만 올라가도 여러분들 계좌가 확 달라지는 모습이 나타나게 될 겁니다. 여기서 얼마만큼 잘 버티느냐, 얼마만큼 믿고 가느냐, 이게 제일 중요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일단 뭐 이 대형주 쪽에서 움직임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 외국인들의 매매가 어, 딱히 변화를 주지 않는다라면 지금 뭐 저쪽 엘지에너지솔루션이나 이런 쪽에서 매도가 계속 나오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쪽 같은 경우만 조심하면 여러분들 다른 종목 쪽에서는 지금 뭐 부담 느끼실 게 전혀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뭐 저도 오늘 계좌가 다 씨뻘어 뻘거 죽죽 하니까요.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더 좋은 일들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 그, 그것만 오늘 한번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뭐 공격적으로 매수해야 되나요? 라는 부분에서는 오늘은 이제 매수가 그렇다 보셔야 돼요. 왜냐면 명절 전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연속 반등에 대한 포인트가 완성되지가 않았죠. 뭐 모험을 걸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진행하셔도 상관없겠습니다만, 그래도 그렇게 하실 거라도 어, 오후 늦지막히 매매를 좀 걸어보시거나 아니면 이제 명절 이후로 넘어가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연속 상승을 통해서 적어도 지금은 이천칠백 회복이라든지 오일선이라도 회복해 올라가는 그런 형태의 모습을 만들어 줘야지 그래도 추가 매수라든지 뭐 아니면 신규 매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고민할 수 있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수를 접근하지 마시고요. 관망세로 계속 유지하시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 자, 오후에도 성공투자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저는 마감 보고 마감 시황 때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